자, 오늘은 동네에 있는 머리뿌리 포인트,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 정도 됐는데 한 시간 반 동안 열심히 낚시를 해보기 위해서 몸이 근질근질해서 나와봤습니다. 오늘 여기서 낚시를 짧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팔오대를 가지고 나왔고 목줄도 일 점 이오, 채비는 좀 예민하게 쓸 생각입니다. 자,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짬낚시에 한 마리 올라와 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뭔가 입질이 왔었는데 잡어인 건지. 오늘 벵에돔을 잡기 위해서 오팔이라고 써있는 벵에돔 눈색과 똑같은 선글라스까지 쓰고 나왔는데 한 마리 올라와 봐라. 히트. 자, 벵에돔 발 앞에서 벵에돔이 올라왔습니다. 영 점 팔오대라서 조금 작은 녀석들이 물어도 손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시 발 앞에 똑같이 노려보겠습니다. 앞에 포말이 지금 너무 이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오, 차가! 야, 시작하자마자 물벼락 히트. 자, 벵에돔 씨알 작은 벵에돔이 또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잡어가 너무 많아서 잡어 분리를 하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발 앞에 대충 밑밥을 뿌려주고 멀리 캐스팅 해주겠습니다. 오늘 물때가 물이 많이 안 가는 날이라서 시원하게 물이 흘러주진 않네요. 히트. 자, 또 벵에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다시 벵에돔 한 마리. 조금 씨알이 커졌으면 좋겠는데 작은 녀석들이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리돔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자리돔 방생. 자, 또 히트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 작은 사이즈의 벵에돔. 사이즈가 너무 작습니다, 벵에돔들이. 자, 목줄을 일 점 칠오로 바꿔주겠습니다. 지금 일 점 이오를 쓰고 있었는데 일 점 이오는 해창 낚시를 하기에는 너무 약하니까 일 점 칠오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바늘은 벵에돔 육 호 바늘을 끼워 주겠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벵에돔 히트. 자, 또 벵에돔 한 마리 올라옵니다. 씨알이 그나마 조금 커진 벵에돔이 한 마리 나오네요. 히트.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사이즈가 또 작네요. 아, 작은 녀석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짬바리 녀석들. 히트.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이번에도 벵에돔 사이즈가 아쉽습니다. 계속 나와주고 있긴 한데 작은 녀석들이 계속 나와주네요. 히트. 와, 이번엔, 와, 이번에 간만에 입질 시원하게 왔는데 놓쳤습니다. 와, 간만에 시원한 입질이 한번 들어왔는데 아쉽네요. 야, 도래 부분이 터져버렸습니다. 와, 도래가 왜 터졌지? 극혐이네요. 와, 이 황금과 같은 시간에 도래가 터지다니. 히트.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어우, 조금 힘쓰네요. 와, 터졌다. 와, 바늘 빠진 것 같은데. 히트. 니네 형 데리고 와 나가서. 하필 해창 시간에 복어대가 붙었나 봅니다. 와, 목줄이 계속 잘려나가고 있습니다. 네, 머리뿌리 포인트는 저녁 되면 복어가 들어오긴 하는데 목줄 엄청 잘라먹고 가네요. 히트. 이야, 한 마리 왔습니다. 힘쓰는 녀석. 이야, 드디어 힘쓰는 녀석 한 마리 왔는데 앞에 돌에 꼈다. 안돼. 아, 앞에 돌에 줄이 걸려버렸네요. 와, 아, 한 마리 올라옵니다. 벵에돔. 어우, 사이즈가 이번 녀석은 괜찮네요. 아, 드디어 조금 사이즈 되는 녀석 한 마리 왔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와, 야, 자, 또 사이즈 좋은 벵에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우와. 자, 다시 사이즈 좋은 벵에돔. 어, 좀 가만히 좀 있어봐라. 바늘 빼줄게. 히트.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우와. 자, 이번엔 씨알이, 와, 전갱이 씨알 엄청 좋네요. 전갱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전갱이가 붙었으니까 낚싯대를 정리를 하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손맛은 나쁘지 않게 괜찮게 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벵에돔을 가지고 맛있는 구이를 한번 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늘을 벗겨주겠습니다. 자, 이제 벵에돔 비늘을 다 벗겼고 내장을 발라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먹은 거 봐.
튀김가루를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넉넉하게 사이사이까지 다 들어갈 수 있게 묻혀주겠습니다. 자, 아주 먹음직스러운 벵에돔구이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먼저 먹어봐.
음, 잘 먹겠습니다. 되게 부드럽다.
맛이 어때? 부드러워?
비린 맛도 하나도 없어. 음, 맛있어.